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오늘은 전술조끼를 입고 러닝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오, 생각보다 그렇게 무게감이 느껴지진 않지만 확실히 체력이 확확 주네요. 하, 그래도 땀도 잘 나고 즐겁게 달리고 있습니다. 후, 그래도 카프레이즈 운동을 꾸준히 해서 그런지 다리가 좀 지탱을 잘 해주고, 예전에 크로스핏 할 때는 최고 기록이 오십이, 오십 분 초반대까지 나왔었지만 그때는 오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무릎이 꼭 아팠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종아리 운동을 열심히 보강해주면서 그 아팠던, 아, 종아, 아, 무릎 통증은 좀 약해졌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모든 운동은 기초가, 기본기가 탄탄해야 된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보강 운동들을, 기초훈련을 하겠습니다. 아, 화이팅! 언제나 화이팅! 할 수 있습니다. 아, 오백 미터도 못 걷던, 못 걷던 제가 중량 조끼 입고 뛰고 있습니다. 뭐 누구보다 뛰어난 건 아니지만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노력은 언젠가 저를 밝혀줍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뭐 내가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. 즐기고 즐깁시다. 화이팅! 시작을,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누군가가, 누군가의 따가운 시선 신경 쓰지 마세요. 야, 저 뚱뚱한 몸으로, 야, 저렇게 걸으면 아플 텐데, 야, 열심히 산다. 핀잔, 비아냥, 무시, 신경 쓰지 마세요. 저 허리 아파서 허리 잡으면서 억지로 걸을 때 왜 그렇게까지 하냐, 동네 사람이 그러답니다. 그렇게까지 하려고, 그렇게까지 하려고 하는 겁니다. 다친다. 안 다치게 최선을 다할 겁니다. 너 그러다 지친다. 천천히 해라. 지치지 않았습니다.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뛰고 운동하고 매일 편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.
나의 노력을, 나의 의지를 남들의 기준으로 비교하지 마세요. 나의 기준과 나의 성공을 내가 정할 수 있습니다. 나가서 뛰세요. 못 뛰겠으면 걸으세요. 걷는 거 힘드시면 집에서 종아리라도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운동하세요. 그리고 기록하세요. 얼만큼 했는지. 그래, 내일은 이거보다 더 하자. 그래, 내일은 조금만 더 해보자. 일 미터라도 더 걸어보자. 늘어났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한 시간 중량조끼 약 구 킬로그램가량의 중량조끼 입고 한 시간 칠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예전에 영상 보시면 보신 분은 알 텐데 그냥 러닝도 칠 킬로미터 나왔다고 좋아한 적이 있습니다. 지금 오 킬로미터 걷고 나머지, 아, 오 킬로미터 뛰고 나머지 걸었는데도 중량조끼 입고 한 시간에 칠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이거는 나로서는 정말 미친 성과입니다. 앞으로 계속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